니로 이십이만 타는 감속기입니다. 일단 돌려보겠습니다. 들리죠? 따라라 따라라. 교환할 감속기입니다.
네.
감속기 돌려보겠습니다. 돌려주세요. 네, 소리 안 납니다. 자, 수리 후 소리입니다. 수리 후 보통 평상적으로 나는 감속기나 모다 소리는 이런 식으로 납니다. 소리가 윙 아주 미묘하게 들리고 커버 다 덮었을 때는 소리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. 일단은 감속기 수리 마무리했습니다. 네, 니로 차량 감속기 수리 후 이제 테스트 주행하고 있습니다. 그 차 왔을 때 입고 당시에 이제 지금 악셀링을 밟았을 때 악셀링 한번 밟아보세요. 밟았다 뗐다 아, 뛰고, 예, 회생 제동 걸렸을 때 으, 거리는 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. 이제 예, 그런 소리가 아예 전무하고 일단 뭐 수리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